아니 장난치지 말고요.
이게 국가 떴다고? 자기 있다고? 진짜야?
아니 또 어떤 사람이 이런 장난을. 예?
우와. 우와.
아니 무슨 이걸 또 국화까지 만들고 3조 맞아?
야, 주인분 레벨이 5인데 닉네임 그냥 부캐해주셨나 보네. 레벨 5야. 손흥민 국가 성공. 근데 믿음은 안 보일 거야 아마. 와, 올리셨다. 어?
어디에 있나 보네. 이거 지금 3조 맞아. 팀이 구단 가치가 3조가 됐어.
그치, 구단가치 올려줬네. 아, 보여야 되는데.
이거 어디에 있어? 어디에 있어? 맞네.
와.
와, 이거 설마 여기서부터 다 강화 성공한 거 아니야? 맞지? 이럴 수 있잖아.
그치, 몇 칼 사신 거야?
왜냐면 레벨이 오면은 그냥 있는 돈 갖다가 막 만들다가 금카까지 됐네? 어 뭐야? 아, 5천원 팀 갈까? 아이, 내 본캐가 이거보다 나은데. 클럽팀?
볼까? 있네. 와, 국화다. <laughs> 이건 좀 멋있다.
이거 레벨 찍으면 이건데?
더 올라가야지, 그쵸? 와. 와, 씨, 국화다.
와,
케미 더 받아야지. 와, 이거는 지렸다.
진짜 대단하신 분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피파 온라인 4에.
에. 그러니까 이걸 국화를 하시네. 와.
와, 진짜 대단하시다, 대단하셔 진짜.
에.